오늘은 아발란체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영상 상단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가 고정되어 있을 텐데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흐름과 더 구체적인 진입 타점이나 목표가, 손절 구간을 원하시는 분들은 별도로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보유자와 잠재 투자자들이 전반적인 큰 그림을 이해하는 데 초점을 맞춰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아발란체는 약 사만 사천 원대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최근 몇 주간 흐름을 보면 삼만 원대 중반에서 강하게 반등을 주며 단기적으로는 고점을 돌파하려는 시도를 이어가는 모습이 뚜렷하죠. 특히 구월 이후 거래량이 이전 대비 확연히 증가한 것이 눈에 띄는데, 이는 단순한 단기 반등이 아니라 기관이나 큰손 투자자들의 참여가 다시 늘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차트를 보시면 사만 팔천 원대에서 저항을 받고 한 차례 눌림이 나왔지만 다시 사만 사천 원 위에서 지지를 확보하면서 재도약을 준비하는 모습이 이어지고 있죠. 아발란체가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한 가격 움직임 때문만은 아닙니다. 최근 몇 가지 굵직한 이슈가 시장에서 부각되면서 투자 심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우선 아발란체 네트워크의 생태계 확장이 다시 속도를 내고 있다는 점입니다. 디파이와 NFT, 그리고 실물자산 토큰화, RWA 분야에서 파트너십이 확대되고 있는데, 특히 글로벌 금융기관과 협업하여 실제 자산을 블록체인에 올리는 시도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암호화폐 내부 거래가 아닌 전통 금융권과의 연결고리를 강화하는 전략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아발란체의 가치를 뒷받침할 핵심 요인 중 하나입니다. 또한 최근 들어 아발란체 재단이 스테이킹 구조를 개편하고 보상을 강화하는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장기 홀더들이 네트워크 안정성에 기여하면서 동시에 매력적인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게 만든 것이죠. 이는 단기 시세보다 더 중요한 가치 포인트로 홀더들의 이탈을 막고 장기적인 매집세를 강화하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 덕분에 아발란체는 단순한 투자 대상이 아니라 생태계 운영에 참여할 수 있는 자산으로 다시금 각광받고 있습니다. 기술적 흐름으로 보자면 지금 구간은 매우 중요한 분기점입니다. 최근 반등 이후 어느 정도 조정을 거치면서 재상승을 준비하는 구간인데요. 단기적으로는 사만 삼천 원대 지지가 얼마나 견고하게 유지되느냐가 관건입니다. 만약 이 지지 라인을 지켜내면서 거래량이 유지된다면 사만 팔천 원 돌파 시도가 다시 나올 수 있고, 돌파가 성공하면은 오만 오천 원대 중반까지도 무리 없이 갈 수 있는 구조입니다. 반대로 거래량이 급격히 줄거나 외부 악재가 나온다면 재차 사만 원 부근까지 밀릴 수 있는 리스크도 남아있습니다. 다만 큰 흐름으로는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단순한 하락보다는 조정 이후 추가 상승 가능성을 높게 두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판단됩니다. 시장 전체적으로도 긍정적인 분위기가 아발란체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최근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강하게 반등하면서 알트코인으로 수급이 분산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 특히 플랫폼 계열 코인들이 다시 주목받고 있죠. 이 과정에서 아발란체는 속도와 확장성, 예, 그리고 실제 활용 사례라는 차별화를 무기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알트코인 시장 내에서의 순환매, 장기적으로는 기관 채택 확대라는 두 가지 동력이 함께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리하자면은 지금의 아발란체는 단순히 단기 매매 관점에서 접근하기보다는 중장기적인 성장 스토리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투자라는 것이 항상 리스크를 동반하는 만큼 여러분이 개별적으로 어떤 전략을 세우느냐에 따라 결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제가 방송에서 구체적인 진입가, 목표가, 손절선을 모두 말씀드리지 않는 이유도 그 때문입니다. 보다 세부적인 타점이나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개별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아발란체의 현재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시장은 늘 변동성이 크지만 그 안에서 기회를 잡는 사람이 결국 성과를 얻게 됩니다. 단기적인 조정에 흔들리지 않고 큰 흐름을 보면서 전략적으로 접근하신다면 충분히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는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발란체를 보유하신 분들이라면 지금은 인내심을 갖고 지켜보실 필요가 있고, 신규 진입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리스크 관리만 철저히 한다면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는 구간입니다. 구독자분들 설명 잘 들으셨나요? 유익하셨겠죠? 여러분, 이번에는 정말 중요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한 장의 이미지가 단순한 홍보 배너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 안엔 여러분의 계좌를 바꿀 수 있는 길이 숨겨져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한 장 속의 모든 문구를 해석해서 왜 이걸 보고 바로 행동해야 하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맨 위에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이라는 번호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엔 문자 전송 숫자 삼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단순히 기억하기 쉬운 번호와 숫자가 아닙니다. 이 번호로 숫자 삼만 보내면은 공개 영상이나 커뮤니티에서는 절대 드릴 수 없는 정보가 바로 여러분에게 전송됩니다. 그것도 오늘 당일에 움직일 가능성이 큰 급등 종목과 정확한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 모두 포함해서 말이죠. 여러분이 코인 매매를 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 무엇이었나요? 종목을 고르는 것, 아니면 들어갈 타이밍을 잡는 것, 아니면 나올 시점을 결정하는 것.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매수는 잘하지만 매도를 제대로 못해서 수익을 날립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는 이 모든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합니다. 들어가는 시점, 나오는 시점까지 완벽하게 짚어드립니다. 그 아래에 적힌 쉽고 간단하게 문자 전송이라는 문구를 보세요. 이건 괜히 넣은 말이 아닙니다. 투자라고 하면은 어렵게 느껴지고 차트 분석이나 경제 뉴스까지 챙겨야 할 것 같지만은 여러분이 그 모든 걸 직접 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매일 수십 개의 차트를 분석하고 거래량을 확인하고 세력의 움직임을 추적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문자 한 통으로 압축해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은 그저 문자 한 통을 보내고 받은 내용대로 실행만 하면 됩니다. 옆에 운영하는 프라이빗 클럽의 일부 운영 원칙이 나와 있습니다. 하루에 한두 번 엄선된 종목만 공유하고 진입가와 목표가, 손절가까지 명확하게 제시합니다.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알림을 받으면 바로 확인하고 대응하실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잡담이나 불필요한 대화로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채널은 정보 전달에만 집중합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집중력을 오직 수익을 내는데 쓰기 위해서입니다. 그 아래 괄호 속에 당일 급등 종목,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라는 말은 오늘 하루 안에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실전 매매 전략을 뜻합니다. 코인 시장은 이십사 시간 움직입니다. 그 안에서 당일에 변동성이 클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을 잡아내고 들어갈 최적의 지점과 나올 최적의 지점을 동시에 제공하는 것이 제 역할입니다. 혼자서는 절대 이 타이밍을 맞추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저와 연결된다면 이 부분은 더 이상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백 퍼센트 무료 서비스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그럼 이걸 왜 무료로 주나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먼저 수익을 내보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한 번이라도 실제로 수익을 내면 그 경험이 여러분에게 확신을 줍니다. 아, 이게 진짜구나 하고 느끼는 순간 여러분은 더 이상 혼자서 불안하게 매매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저는 그 확신을 기반으로 여러분과 오래 함께 갑니다. 구독, 좋아요 필수라는 말은 단순한 채널 홍보가 아닙니다. 코인 시장은 하루에도 수십 번 변합니다. 정보의 속도가 수익과 직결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해두면 제가 올리는 최신 영상을 바로 받아보고 그 안에서 또 다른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하루만 늦어도 기회는 사라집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 어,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지 아십니까? 예, 저는 이미 여러 차례 성과로 증명했습니다. 예전에 문자로 숫자 삼을 보내고 연결된 분들은 단 삼 일 만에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냈습니다. 어떤 분은 한 달도 안 돼서 원금을 두 배로 만들었습니다. 이분들이 특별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단지 이 화면을 보고 행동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행동하지 않은 분들은 똑같이 영상을 보고도 지나쳐 버렸고 나중에 뒤늦게 올라간 차트를 보며 후회했습니다. 이 시장에서는 알고만 있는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실행이 전부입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이미 문 앞에 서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문을 열고 들어갈지 그냥 돌아설지 결정만 남았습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숫자 삼을 보내는 건 단순하지만 그 결과는 절대 단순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안에 당일 급등 종목과 매수 매도 타점이 여러분 손에 들어오고 그 순간부터 여러분의 매매 방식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는 당일 이벤트성 정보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수익 구조를 제공합니다. 시장 상황이 바뀌면 즉시 전략을 수정하고 예상치 못한 변동이 오면은 바로 대응 방안을 전달합니다. 이렇게 해야 손실을 최소화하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휴대폰을 꺼내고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숫자 삼을 보내는 것, 그 행동 하나로 여러분은 이미 절반은 성공한 겁니다. 오늘이 여러분 계좌의 새로운 출발점이 되길 바랍니다.